예, 반기문 위원장님, 국가기후환경회의 위원님들과 국민정책참여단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고농도 미세먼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많은 대책들을 마련해 주신 여러분의 헌신과 노고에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국민의 높은 시민의식은 환경 분야에서도 어, 세계 최고라고 자부할 만합니다. 지난해 어, 일회용품 사용하지 않기를 도입할 때 이게 가, 과연 제대로 실행될 것인가, 그런 이제 회의적인 시각이 많았었는데 불과 일 년 만에 어, 커피점 일회용품 수거량은 칠십이 퍼센트나 줄어들고 제과점 비닐봉투는 칠십구 퍼센트가 줄어들었습니다. 이 환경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꺼이 어, 불편을 감수하면서 실천에 동참하는 어, 우리 국민들이 참으로 대단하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자발적인 협약에 참여해 주신 업체들께도 어, 아주 감사를 표하고 싶습니다.
국민정책참여단 여러분은 이 높은 환경의식을 가진 우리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그 눈높이에 따라서 미세먼지 정책들을 찾아주셨습니다. 미세먼지 쉼터를 지정하고 실시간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정책과 또 보건용 마스크의 건강보험을 적용하고 국가건강검진의 폐기능 검사를 도입하는 그런 정책이 국민정책참여단에 의해 태어났습니다. 생활 속에서 체감할 수 있는 정책들이어서 더욱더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공장굴뚝 자동 측정 결과와 공사장 미세먼지 농도 실시간 공개, 또 노후 경유차와 건설기계 사용 제한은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새로운 기준과 정책들이었습니다. 국민정책참여단과 위원 여러분 덕분에 일 차 정책 제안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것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부는 국가기후환경회의가 제안한 미세먼지 저감 대책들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있습니다. 산업 발전 수송 분야 저감 대책과 생활 속 저감 대책, 또 국민건강보호, 국제협력, 예보 강화의 일곱 개 분야 어, 단기 핵심 과제가 정부 정책에 적극적으로 반영이 되었습니다. 특히 국민정책 제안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십이월부터 삼월까지의 미세먼지 계절관리제도 수용하여 어, 이달 어, 일일자로 어, 시행이 되었습니다. 아, 방금 어, 국무회의에서도 어, 이 미세먼지 계절관리제에 대해서 어, 국무위원들은 물론이고 어, 서울특별시장, 인천광역시장, 그 다음에 경기도지사 세 분의 수도권 광역단체장들까지 어, 이렇게 참석을 해서 어, 이것이 실효성이 있는 대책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어, 그런 논의를 어, 모은 바 있습니다. 어, 계절관리제의 차질 없는 이행으로 해마다 미세먼지의 고통이 컸던 기간의 미세먼지 농도가 대폭 저감되기를 기대를 합니다. 국가기후환경회의가 아이디어를 낸 세계 푸른 하늘의 날은 제가 지난 구월 어, 그 자리에 우리 반기문 위원장도 계셨습니다만 어, 유엔 기후행동 정상회의에서 공식 제안을 했고, 또 지난달 이십육일 모든 회원국들의 만장일치로 채택이 되었습니다. 이제 세계인들은 매년 구월 칠일 세계 푸른 하늘의 날을 맞으면서 더 적극적으로 대기오염 문제를 고민하고 또 해법을 모색하게 될 것입니다. 반기문 위원장님과 국가기후환경회의 여러분의 노력의 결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별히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들은 인접국가와의 협력에도 관심이 많습니다. 우리 정부는 이천십칠 년 중국과 정상회담에서 미세먼지 문제 공동협력에 합의를 한 후에 정보 공유, 또 기술협력, 정책 교류를 비롯한 협력을 확대해 왔습니다. 지난달 한중일 삼국 간 미세먼지 영향 공동연구 보고서를 펴내서 국가 간 미세먼지 영향을 최초로 공식적으로 확인했습니다. 이웃 국가들 사이에 미세먼지 공동 책임을 부분적으로나마 인정하면서 공동 대응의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정부는 삼국 환경장관들이 논의한 협력 과제들을 실행하면서 이웃 국가들과의 공동 노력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내년 유월 서울에서 개최될 피포지 정상회의에서 미세먼지 문제를 포함하여 기후변화 대응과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국제협력이 강화될 수 있도록 국가기후환경회의에서 더욱더 적극적인 활동으로 뒷받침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기후환경회의가 준비 중인 이 차 어, 국민정책 제안도 내년 유월 어, 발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국민들의 참여 속에 미세먼지 문제의 근원적인 해법을 마련할 수 있도록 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가기후환경회의의 가장 의미 있는 성과 중 하나는 국가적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우리 국민들뿐만 아니라 또 전문가들뿐만 아니라 또 시민사회뿐만 아니라 우리 정치권까지도 어, 모두 하나가 어, 되었다는 점입니다. 국민정책참여단의 정책 제안은 여야 국회의원들의 도움을 거쳐서 관련 법안과 또 예산으로 뒷받침될 수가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어, 국회의원 여러분께도 어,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고농, 고농도 계절관리제 시행을 위한 어, 법적 기반 마련하는데, 그 미세먼지 특별법을 개정하는 데에도 우선적으로 어, 힘을 모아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어, 국민과 정부, 국회, 지자체, 기업이 모두 한마음으로 어, 머리를 맞대고 힘을 모은다면 미세먼지 문제도 차근차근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편하고 어, 자유로운 그런 대화 시간이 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국가기후환경회의 위원들과 국민정책참여단을 이렇게 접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지금 말씀하신 대로 조금 전에 국무회의에서 국무회의를 주재하시고 어, 이 국, 국민정책참여단이 제의한 이러한 여러 가지 정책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어, 지지를 하시면서 관계 장관은 물론이고 지자체 단체장들에게 이렇게 어, 지시를 해주신 데 대해서 깊은 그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지난주 사월 이십구일 날 국가기후환경회의가 대통령님의 이제 영단으로 이렇게 결정이 돼서 지난 한 오, 육 개월 동안 어, <clears throat> 오백일 명의 이제 국, 국민정책참여단과 또 백삼십여 명의 우리나라의 그 사계의 그 권위자 전문가들과 함께해서 한 백십 차례 정도의 그 회의를 가졌습니다. 한 오, 육 개월 사이에 상당히 많은 그 회의를 가졌고, 지방도 다니면서 국민들과 직접 호흡을 하면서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이러한 그 정책을 제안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민들의 그 성, 성숙한 그 민주적인 자질, 또 높아진 그 환경에 대한 욕구, 어, 공동체 의식 증가 등으로 인해서 이러한 것이 이제 국민들이 모두 잘 참여하고 산업체들도 참여하는 가운데 잘 이행되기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이 정책은 역시 국민이 체감하는 이런 수준에서 어, 결정이 된 걸 잘 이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어, 여러 가지 자세한 보고를 받으셨기 때문에 제가 보고는 지금 운영위원장이 잠시 또 보고를 드리도록 하고 몇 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건의 말씀만 좀 올리겠습니다. 아, 첫째는 이 기후변화와 미세먼지 문제가 사실 동전의 양면과 마찬가지입니다. 기후변화를 우리가 잘 하면은 뭐 기후, 미세먼지도 없어지게 되는데, 이거는 기후변화는 장기 목표고, 어, 이거는 이제 단기에 우리가 저감을 해야 되는 목표가 있습니다. 이 계기에, 어, 사실은 기후변화에 관한 그 파리 협정 이행을 위해서 우리 정부가 좀 더 아주 야심찬 이러한 그 계획을 가지고 추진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전 정부에서부터 쭉 시작한 그, 그 화석 연료 중심의 이러한 그 에너지 정책을 추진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니까 그 이 온실가스 배출량이 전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높습니다. 그래서 나쁜 의미로 지 세븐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얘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한국을 맨 나라와 함께 그 기후 악당이다까지 이렇게 하는 것이 얼마 전까지 있었던 그 오명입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어, 이제 내년에 이제 파리 기후 변화 협정에 따라서 그 각국이 자기들의 목표를 갖다 제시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 목표를 이제까지 우리가 배출 전망치 이천삼십 년을 계기로 한 걸 좀 더 야심차게 상향해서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두 번째는 그 대통령님께서 금방 말씀하셨습니다만 내년 유월에 그 피포지 정상회의가 여기서 열리는 건 아주 국제적으로 많은 그 평가를 받고 있고 기대가 큽니다. 이 한국의 모범을 보여서 이러한 그 녹색 성장, 이 기후 변화에 앞장을 서는 것이 바람직하다. 아, 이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가기후환경회의는 물론이고, 어, 또 제가 여기 위원장으로는 한국의 본부가 있는 그 녹색성장위원회, 거기서 적극적으로 하여튼 저 참여해서 이 회의가 성공적으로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울러서 어, 지난 그 구월 이십삼일 날 그 기후행동 정상회의에 이제 대통령님께서 참석을 하셔서 좋은 연설도 이렇게 해주셨는데, 아, 그때 이제 우리나라가 그 기후변화 적응위원회에 가입을 했습니다. 사실 저 조명래 장관의 그 제가 위임을 받아서 발표를 했고, 내년 시월 이십이일 날 그 네덜란드 정부가 그 유엔이 한 그 기후변화 기후 그 행동 정상회의 후속 조치로서 기후변화 적응회의를 그 정상회의를 주최하게 돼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 지금 외교부하고 이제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내년에 대통령님께서 화란에 그 정상회의, 그 정상 방문을 하시는 거를 또 검토를 하시면서 그때 정상회의에 참석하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후변화 적응위원회는 뭐 인도라든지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라든지 또 호-, 뉴질랜드, 카나다, 영국 아주 큰 나라들의 그 정상들이 많이 그 참석을 할 거로 예상이 되고, 아마 네덜란드 수상이 대통령님께 정식으로 그 초청장을 보내실 거로 알고 있습니다. 이 회의에는 제가 마침 그 공동위원장으로 있습니다. 근데 공동위원장이 빌 게이트하고 그다음에 지금 새로 그 아이엠에프 총재가 된 크리스탈리나 게올기에바, 그 사람 셋이서 공동위원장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제가 주로 이제 위원장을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 대통령님께서 이렇게 오시면은 상당히 그 중요한 그 계기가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우리가 그 환경회의와 관련해서 좀 야심차게 좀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린 것과 관련해서 제가 한 가지 좀 정책적으로 좀 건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제가 이 기후변화 문제를 유엔이 상당히 앞장서서 많이 했는데 이제까지 그 기후변화 문제를 기성세대, 어른이나 전문가 중심으로 이렇게 토의를 해왔습니다. 어, 최근에 그 스웨덴의 십육 세 된 그 그레타 그 툰베리라는 여학생이 그 막 바람을 일으키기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우리가 그야말로 젊은 세대를, 어린 세대를 위한 그 미래를 잘 갖고 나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환경에 대한 교육을 우리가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때부터 교과 과정에 집어넣어서 좀 의무적으로 교육을 시키는 것이 바람직스럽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움직임이 지금 세계에서 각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제 좋은 예로 이태리 정부가 한 이 주 전에 어, 이태리에서는 하여튼 초중고등학생들이 의무적으로 일 년에 서른세 시간, 서른세 시간 환경과 기후에 관한 교육을, 어, 수료해야 된다. 아, 이런 그 법을 아주 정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문제에 관해서 대통령님께 오늘 그 좀 건의를 드리고 그 부총리 겸 그 교육부 장관을 제가 만나서 정식으로 여러 가지 안에 대해서 좀 건의를 드릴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좋은 그 소식은 대통령님께서 지난 그 구월 이십삼일 유엔 총회에서 정상을, 어, 정상회의에서 제시하신 그 맑은 공기 푸른 하늘 국제의 날을 제의를 하셨는데 이것이 유엔 총회에서 만장일치로 이제 채택이 됐습니다. 중국이라든지 모든 유럽 국가들이 다 찬성을 해서 매년 구월 칠일을 그 유엔이 정한 그 국제 그 맑은 공기 푸른 하늘의 날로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그 기념식을 하고 활동을 하겠지만은 내년 그때쯤에서 정부에서도 좀 고위 대표단을 파견을 해서 이 대통령님께서 제시한 이러한 것이 앞으로 계속 좀 전 세계적으로 많이 그 파급이 돼서 모두 푸른 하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는 좋은 계기를 마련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중 관련, 한중 협력 관련해서 대통령님께서 이제 이천십칠 년에 한중 정상회담을 통해서 같이 협력해 나가자 이렇게 말씀을 하신 이후에 금년 삼월 달에 이낙연 총리가 중국 총리를 만났고, 저도 금년 그 사이에 임명된 이후에 일곱 차례 중국을 방문해서 시진핑 주석이나 리커창 총리 또 리간지의 그 생태환경부 장관하고 여러 차례 회의를 하고 해서 좋은 결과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조명래 장관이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서 한중 간의 양해각서도 협력하는 걸로 다 지난번에 합의가 됐고요. 또 앞으로 그 중국과 관련해서 하여튼 계속 관심을 가지고 노력을 많이 해나가 있고, 대통령님께서 적극적으로 이 정상 차원에서 일하는 걸 갖다 좀 이끌어 나가셔서 감사하겠습니다. 간단히 그 보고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